SK couple.
애기야 뭐 나올라고.
머리카락 자꾸 내미는 것 같아.
아가 부탁했는데 저기 좀 더 있어.
아, 근데 만약에 갑자기 진통이 오면 수술을 어떻게 해요?
여기는. 네. 네. 그러면 하면 되지.
그냥 마취하고 하는 거예요?
마시하고 이제.
네.
뭐 먹었어도 가능해요?
해요. 안 재우고.
그럼 수면은 안 돼요?
아, 맞아, 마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세는 검사했는데 이게 두 줄이나 양수거든요.
예.
한 줄이잖아.
아, 한 줄.
지금 37주 3일차인가 그런데 출산 가방 아직 안 샀거든요. 근데 아침에 이슬 같은 게 비친 것 같아서 지금 다 멘붕이. 어?
근데 지금 이렇게 밥 먹으러 나가는 게 말이 돼?
아니, 배가 고프니까 일단 나가야 되고 마지막 외출이 될 수 있으니까.
어.
아, 막판에 즐기라 그랬는데 지금. 머리가 하얘지긴 했는데 다 어떻게 되겠지 뭐.
예. 그리고 아기 저것도 있어야 되는데, 아기 욕조. 아기 때는 싱크대에서 목욕을 한다는데 그게 제일 편하대.
지금 거의 목욕시키는 것까지 갔어 벌써?
집에서 밥 먹을 걸 그랬다.
아, 아니. 아, 이게 왜냐면 내 이유가 있어. 이게 최후의 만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.
응. 최후 만찬 내일도 예약했는데
내일은 일단 병원에 가긴 하는데.
병원 갔다가 아니면 출산해야겠는데? 그럼 어떡해.
해야지 뭐 어쩌겠냐. 내가 오늘은 진짜로 진짜 출산 가방 쌀 거야.
이슬이 비치고 며칠 있다가 얘가 나온다며. 갑자기 양수가 터진대.
근데 이슬이 맞나?
그런 경우가 좀 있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지. 조심해. 그 재채기 하다 애 나와.
안 나와. 지금 몸무게도 14kg 쪘거든요, 저? 많이 쪘죠.
아기 집 무게도 포함이잖아. 태반이랑 아기랑 양수랑 이런 거 무게 다 포함이지. 그래도 소영이 배 안 텄잖아.
배 하나도 안 탔어. 진짜 크림 열심히 발랐더니.
37주인데 배 안 텄으니까. 근데 이슬이 나온 건 맞나?
내가 오늘 본 게 정확하게 이슬이다라고는 말할 수 없어. 소근아, 1월달에 나와주면 안 되겠니? 좋아. 이제 진짜 쌀 거야. 정신 차렸잖아. 나 진짜 지금 밖에서 신나게 밥 먹다가 갑자기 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. 큰일 났다 이러고 응급으로 갔다 왔어요. 오늘 입원하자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출산 가방도 안 싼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내일 아침에 가니까 이거를 진짜 이제 쌀 때가 됐어. 지금 뱃속에 이미 신생아가 들어있기 때문에 다 한번 일으켜주세요. 내가 그래도 쿠팡에서 다 준비해놨거든?
응.
주문해놓고. 아, 또 내가 도움을 줘야 되니까 또 이제 나를 이제 뒤따라올 임산부 팀장님들이 있을 거 아니야.
소영이
모범을 보여야 되니까. 그치만 꼭 저처럼 이렇게 늦게 싸지 말고 미리 싸세요.
일단 거기서부터 잘못됐어.
<laughs> 자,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. 이 만스 안시 패티. 보이세요? 내가 많이 검색해봤는데 두 팩이면 충분하다 해서 이거 두 개 넣었는데 끝났어.
어, 뭐야?
뭐 다 했어.
다 쌌어요?
<laughs> 언니가 이것만 있으면 된다 그랬는데.
<laughs> 끝이야?
여보, 저기서 나 그 출산 준비물 종이 좀 갖다 줘. 아, 이렇게 세로로 나눠.
가방 더 큰 거 줘?
아니?
병원에서 뭘 싸오라고 했나.
그지?
이거네.
응.
내가 불러줄게.
응?
세면도구, 양말, 속옷, 양말, 슬리퍼, 보호자 이불, 카메라,
세면도구는 있고, 뭐 양치. 이 아저씨 저거 다 들고 오면 안 된다, 이 저거.
삼각대랑
<laughs> 무슨 삼각대를 장난하냐고.
조명,
탑차도 부르지 그래. 나 애기 물병을 챙겨가려고. 어차피 누워서 먹을 거 괜찮지 않나? 팀장님들이 꼭 구부러지는 빨대를 챙기라 그랬는데 마이비데랑 샤워티슈는 챙기라 그랬어. 여기 없는데 그 먼저 겪은 팀장님들이 챙기라.
가위 챙겨야지.
아 맞아, 가위. 내 친구가 가위는 꼭 챙기라 그랬어. 저 안에다가 배에 흉터 붙이는 거랑 주문하는 걸 그 안에 다 넣어놨어. 나름 그래도 다 쿠팡에서 주문해놨다고요.
바디 물티슈도?
응, 그냥 다 갖다 주세요.
마이비데도?
네, 저 이제 아, 메디터치 보이세요? 나만 따라하면 아무 문제 없다고. 넣고, 응, 두 개씩이면 충분하지 않을까?
이거는 몇 개 챙겨? 일단 두 개씩 갖고 왔는데.
마이비데 두 개.
부족하면 앞에서 사면 돼. 거기 다 있어.
응, 응.
그리고
다 했다. 수유 패드도 챙겨가라고 하긴 했는데 일단 챙겨가보긴 해볼까? 저기 수유 패드가 있긴 하거든? 잘 때 요즘에 침도 왜 그렇게 흘리는지 몰라.
침도? 입에다 하는 패드는 없나?
그러니까 뭘 물고 잘 수도 없고.
이거 하나 입에 붙여볼래?
평소에 즐겨 듣던 음악을 틀어드린다고? 엉덩이 춤 틀어달라고.
<laughs> 엉덩이 실룩실룩.
엉덩이 셀럽.
애기 낳으러 가서. 아기 준비물은 물티슈 2개만 준비하래.
아 진짜?
어.
아 오늘 아까 그 막 회복하고 있는 사람 보니까 무서웠지?
너무 무서웠어.
이제 머지않아 나도 그렇게 되는구나. 여기엔 세면도구 챙기면 되고 물병만 있으면 되거든?
어.
근데 누워서 먹어야 된대.
물컵
구부러지는 빨대나? 나 거기에 며칠 있어?
4박 5일.
그 다음에 산후조리원으로 간다는 거지?
응.
아 그래도 좀 마음이 편하다 이거. 이렇게라도 해놓으니까. 틈새라면 챙겨야 되는데.
<laughs> 틈새라면 언제 먹지도 못해.
<laughs> 나 지금 한이 맺혀서 그래. 팔도 틈새라면 안 써있어?
그런 말은 안 써있어. 이슬이 보일 때는 안 오셔도 돼.
어? 이슬이 보일 때 안 와도 된대?
어.
아 그래? 써있어.
여기 써있어. 양수가 흐르거나 진통이 발생 시 액체가 흐를 때 오라고 써있네.
액체가 흘렀어.
양수 파막 의심이 되므로 뭐 임신 주수나 진통이랑 상관없이 방문하라고 써있어.
아 오라고 써있어. 자, 갔다 오길 잘했다. 거기 뭐 먹을 거 간식 같은 건 안 써있고.
그런 건 안 써있어. 이슬이 뭐야? 정확히 말해줬으면 좋겠어.
나뭇잎에 맺히는 거? 검색해봤는데 사람마다 막 다르더라고.
그러니까 이슬이 보이면
태동이 줄어들 건가? 그럼 안 가도 돼. 태동은 아직도 너무 심해. 나 거기 응급으로 갔잖아. 태동이 느껴질 때마다 누르라 그래서 계속 눌렀어.
어.
<laughs>
<laughs> 거기서 내가 추가로 필요한 거는 따로 내 가방에 하나 싸야겠다. 내 가방도 하나 싸야겠다.
그래, 맞아.
어.
나 사실 원래 백팩에 가져오려고 그랬어. 저건 어떻게 백팩에 가져갔지?
이걸 어떻게 백팩에 갖고 가?
<laughs>
이거 보고 안심했는데 막상 챙기려니까 한 보따리네?
그러게.
속옷, 양말.
아, 소근아 챙겼다. 짜잔! 진짜 다 챙겼어. 산모 패드도 챙겼고, 텀블러도 챙겼고, 세면도구 챙겼고, 튼살크림 챙겼고, 치약도 챙겼고, 이거 패드도, 빤스도 챙기고.
칫솔은 샀어.
완벽하네, 지금. 그냥 가기만 하면 돼. 소근아, 1월달에 나와주면 안 될까?
아, 제발 1월에 나와라. 무서워 죽겠다. 나 아빠 지금 죽겠어. 아빠 머리 아파 죽겠어 진짜.
나 진짜, 나 요즘에 무슨 기분인지 알아? 그 가족 오락관에 옛날에 톡탁톡탁 내가 되게 무서워했거든. 그거 알지?
폭탄.
폭탄 이렇게 해갖고 폭탄을 지금 배에 달고 다니는 기분이야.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 수류탄 같은 느낌?
이제 여기서 못다한 것만 내가 내일 딱 챙기고 갈 것만 나도 체크해놔야겠다.
거기다 적어놓을게 내가. 좋았어.
간지러?
응.
머리 언제 감았어?
머리 기억이 가물가물하다.
<laughs> 내가 한번 감겨줄까? 시원하게 감겨줄게.
머리 감기가 진짜 보통 힘든 게 아니야. 절대 이렇게 못 감고 무조건 이렇게 서서 이렇게 감아야 돼.
그러다 뒤로 확 넘어지면 어떡해.
그래서 샤워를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어.
아, 내가 시원하게 감겨줄게.
진짜 시원하게?
응. 내가 준비해서 불러서 와 이러면 와.
알았어.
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을게.
그때까지 긁고 있을게.
어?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여보!
응?
준비됐어! 이렇게 해서 여기 누워. 머리를 여기다 두면 되거든.
응. 잠깐만! 아, 빗 쏠려!
너무 불편하지?
어.
잠깐만, 이 정도면 될려나? 옆으로 누워.
똑바로 누우니까 배가 땡겨서.
그렇게 하고 있어.
<laughs> 응.
이제 시작할게. 시원하게 감겨줄게.
따뜻하게 감겨줘.
따뜻한데 시원하게.
오케이, 오케이.
온도 괜찮으세요?
네, 따뜻해요. 쓰레기통이 왜 열려?
아, 쓰레기통 절로 밀어.
머리가 많이 간지러워요.
간지러우세요?
네.
저쪽은 어떻게 감냐?
소근이가 움직여요.
움직여요?
네. 소근아, 엄마가 널 품느라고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다. 아, 좀 살살 해주세요.
왜요?
아, 이렇게 감아요, 머리를?
저는 더 세게 감으면 돼요?
어머, 시원하긴 하네. 내가 여기를 잘 못 감고, 여기가 맨날 간지럽거든, 가운데가.
어디? 가운데 정수리?
네. 시원해. 아, 시원하다.
진짜 하기가 힘드니까.
어머, 소근이가 좋은가 봐. 막 움직이고 있어.
막 움직여?
네.
구석구석 잘 닦아줘야 돼.
미용실 차려야겠다.
미용실 차려야겠지?
귀에 물 들어갔어.
왜요, 왜요?
귀에 물 들어갔어. 아, 시원해. 너무 좋다.
아우, 이쁘다. 됐어. 마무리 해드릴게요.
네. 근데 더 헹구고 싶은 데는 없으세요? 안은?
더 헹구고 싶은데 없으세요?
없어요.
<laughs> 없는데 왜 그러시?
아, 시원해.
제가 이렇게 해서 일으켜 드릴게요.
네.
아! 아!
아우 이뻐라.
어?
아우 이뻐. 자, 두피 케어까지 한번 싹 해드려요.
너무 좋아요.
두피 관리는 15,000원 추가해요.
에?
두피 관리 좀 하셔야겠어요. 이제 출산도 하고 40대 되고 그러면은 두피 관리는 꼭 잘 해줘야 돼.
응.
이제 곧 한 몇 년 남았지?
아직 아니야. 많이 남았어. 3년이나 남았어.
많이 남았네. 요거.
나 요즘에 이거 자주 쓰는데 두피가 시원해서 좋던데?
이게 요 끝에 브러쉬가 이제 이렇게 있잖아. 내가 이제 손을 안 대고 할 수 있지. 소영이 내가 이렇게 손 대는 거 싫어하잖아.
약간 내가 손결벽증 같은 게 살짝 다른 데는 잘 안 씻는데.
이걸로 이렇게 쓱싹쓱싹 빗으니까 시원하지. 마사지 되니까.
맞아.
자, 고객님 발라드릴게요.
응. 아, 이거 내가 셀프로 하는 거보다 근명이가 해주는 게 훨씬 좋네.
요거.
아, 왜요?
이렇게 해서 두피 사이사이 하려면
그렇게 꼼꼼해?
여기에 두피 모공 사이즈보다 작은 나노 사이즈 어성초 엑소좀 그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그래요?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? 두피로 모공으로 잘 스며들겠지.
저는 엑소 오빠들 좋아. 엑소 오빠들 좋아해요.
빗질도 해도 되겠는데?
그래서 좋아.
빗질도 되네 이걸로?
시원하네.
나도 한번 해볼까?
이거 마른 상태로 해도 돼.
이거 되게 시원한데?
그치? 이제 그만 버려.
<laughs> 3종 한약재 성분이 들어가고 멘톨? 그런 성분이 있어갖고 두피 열감이 확 내려가는 느낌 써있어.
어찌 알았어?
그냥 빗으면 손 안 닦아도 되니까 괜찮더라. 잘 쓸게요.
뭐야!
<laughs> 자, 이게 사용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안 나오니까 괜찮지.
나보다 더 잘 알고 있네.
이제 말려드릴게요.
네.
어머. 아 차가! 아 차가! 아니 좋긴 해.
좋아해야지! 분명히가 머리도 다 감겨주고 두피 관리까지 해주고 좋네.
볼륨감이 좀 살아난 것 같다.
진짜?
좀 산뜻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.
흡수가 잘 돼갖고 산뜻한 것 같아.
그지?
아, 개운하다 진짜.
임신하고 머리 감기도 힘들겠어.
응, 엄청 힘들었어.
이쁘다.
응.
이쁘다. 소근이가 이제 나와가지고 엄마 보고 너 엄마처럼 될래? 막 이러면 어떡하냐?
그러면 알겠어 이래야지. <laughs> 알겠똥.
<laughs> 이제 어디 갈까? 목적지가 어디? 목적지를 입력하세요.
목적지 쇼파.
슈퍼, 네, 시작.
아이고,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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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똑바로 못 누워.
옆으로 누워.
아휴. 내 폰에는 이런 영상밖에 없어. 소근이가 태동을 엄청 심하게 해서. 소근아, 1월달에 나와줄 거지? 네, 엄마.
예, 어머니.
12월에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아니옵니다, 어머니.
근명이도 항상 요즘에 긴장하고 있지?
너무 긴장돼서 죽겠어, 진짜.
진짜 쫄린다.
너무 쫄려.
그리고 난 걱정되는 게 모르고 하면 어떻게든 하게 되잖아.
응.
근데 이제 왕관으로 꽂는다는 거야. 아우, 진짜 어떡하면 좋지. 나 그 얘기 들은 뒤로 잠이 안 와. 이렇게 겁이 많아 내가. 그러니까 1월달에 나와줘.
그래, 엄마 무서우니까.
나 아까도 손이 막 이렇게 떨리더라. 제발 부탁이야. 얘도 무서웠대.
너도 무서웠어?
응.